안녕하세요. 자, 이제 전시철이 다가오죠. 자, 꽃대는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솟아 있는 것도 있고, 지금 더 올라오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만개한 것도 있고, 지역에 따라서 그 다음에 얘가 나온 산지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성질도 다르죠. 그래서 그게 일률적으로 똑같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나오는 대로 하나씩 하나씩 잡아줘야 됩니다. 자, 이 난초는 무명품인데요. 제가 이 조그만 할 때 그 우리 난실 계신 분을 드렸는데 그게 벌써 이렇게 커가지고 예쁘게 잘 자랐습니다. 잘 자라서 어, 꽃을 이렇게 달았는데, 이 뭐였냐면은 제가 색반 색반 이야기를 하잖아요. 전에는 그 색반을 제가 좀 많이 모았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렇게 또 멋지게, 예, 첫 개화를 시켜 놓으셨네요. 아직 이제 벌어지지는 않았는데, 자, 요거를 이제 꽃대 방향을 제가 잡을 겁니다. 아, 방향을 잡아서, 근데 좀 완전히 음, 펴졌을 때도 가능하지만 요때는 조금 위험하긴 해요. 왜 그러냐면 어, 이 대에 철사를 감을 때 그게 무리가 가면 멎는 수가 있습니다. 멎는다는 건 뭐냐면요, 화판이 쭉 펴지지를 않을 가능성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그거를 좀 주의를 해야 되고요. 어, 그 부분을 그, 그 다음에는 이제 봉오리대, 예, 봉오리대는 안 감는 게 좋고요. 대부분 그런데 이렇게 솟아서 피는 게 아니라 이제 올라가면서 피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상하게 쭉 솟은 다음에 벌어지고 있어요. 예, 그런 특징을 갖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수태부터 벗겨가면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태를 벗겨놨습니다. 더 많이 늘어지죠. 이쪽은 많이 늘어졌습니다. 자, 수태를 씌우는 이유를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수태를 여기까지 씌우는 이유는 여기가 빛을 받으면 경화가 돼요. 이제 방향도 안 틀어질 뿐더러 키도 안 큽니다. 어, 이 아이는 키가 잘 크는 품종이네요. 이 정도로 어, 다 벌어지기 전에 이만큼까지 자란가 보니까 어, 꽃대도 신장도 굉장히 좋은 품종입니다. 어, 이제 이게 완전히 이제 벌어져 봐야 또 색상이 어느 정도인지, 색은 굉장히 많이 깊이 들어가 있어요. 보니까 괜찮은 품종이네요. 잎도 광엽입니다. 아주 굉장히 광, 광엽인데, 자, 요거를 이제 하나씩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걸릴라나 모르겠네요. 자, 먼저 잡는 요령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뭐 제가 하는 방법이 무조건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또 지역별로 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 알루미늄 철사를 이렇게 사용을 할 건데요. 어, 대략 한 일 점 이 밀리미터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좀 두껍긴 하는데, 그 알루미늄 철사를 사용하실 때 저는 일단 감습니다. 이거를 감지 않고 뒤에를 걸어서 어, 방향을 트는 방법도 있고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저는 이제 감아서 하는데, 굵은 거 감을 때 정말 주의하실 게 뭐냐면, 굵은 거는 잘못하면 이 꽃대가 연하기 때문에 이 부러지거나 어, 얘가 너무 많이 꺾어져서 제 역할을 못하는 수도 있어요. 그거를 제일 많이 챙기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없을 때는 좀 얇은 거부터 해보세요. 한 일 밀리미터 미만도 영 점 팔 정도도 있고요. 이 알루미늄 철사는 굵기별로 미리별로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먼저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꽃대를 어느 방향으로 갈 거냐, 이 잎과의 모양을 어느 방향으로 맞추는 게 좋을 거냐. 자, 그런데 예를 들어, 자, 이렇게 있다면요. 어, 요 방향이 이뻐서 이 방향으로 돌릴 때는 이 두 꽃대는 조금만 틀어지면 되죠. 반면에 이거는 백팔십 도가 돌아가야 돼요. 자, 그렇게 하기보다는 가급적으로 한쪽으로 돌리는 게 유리한 쪽, 그러면은 대부분 뒤로 걸리는 수가 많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걸렸을 때는, 자, 이제 높은 거를 한쪽으로 밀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낮은 거를 넣거나 아니면 높은 거를 놓고 낮은 거를 옆, 옆, 옆으로 틀거나 이런 방향을 해서 꽃대 방향은 여기서부터는 진짜 인공미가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조형미라고 그러죠. 그래서, 어, 미술 작품이라고, 살아있는 미술 작품이라고까지 표현할 수 있는 부분도 바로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혹자 어느 분들은 지가 알아서 자연히 피는 게 훨씬 더 낫지, 그래서 너무 인위적으로 손을 대서 그게 낫느냐, 어, 그 말도 일리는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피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젠, 어, 예쁘게 보이려고 하는 욕심도 있고, 그 다음에 전시에도 내다 보니까 훨씬 더 예뻐 보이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그동안 쭉 배워온 조형미라는 걸 머릿속에 어느 정도 들어있어요. 그걸 논리 배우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 뭐 미술 시간도 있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조형물도 봤을 거고, 미술 작품도 봤을 거고, 그 다음에 자연에서 느끼는 거, 이런 거에 의해서 우리 뇌 속에는 자연스럽게 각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습들을 우리가 연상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일단 하나를, 아, 이게 지금 어떤, 어느 방향으로 잡는 게 좋을지 한번 먼저 보고요. 방향은 이런 방향이 좋은데 이렇게 되면은 돌아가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죠.
예. 자, 요런 방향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요, 요 아이를 많이 돌려야 되겠죠. 이제 이렇게까지 돌아야 되니까. 아, 요거는 괜찮고, 요거는 이렇게 돌리면 되고, 어, 그러면 되는데, 아, 또 조금 부족하긴 한데요. 요런 정도? 요런 정도면 또 요거를 많이 돌려야 되네요. 뭐 돌려도 될 거는 같은데요. 어, 돌아오는 갑니다. 충분히. 자, 일단, 어, 방향을 제가 설정을 해보고요. 자, 이제 방향을 결정을 했으면 철, 철사를 좀 전에 잘, 그 제가 잘랐는데요. 그 철사를 어, 가해 중심으로 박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난뿌리가 걸리기도 합니다. 난초는 이 화분 가해로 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걸리는 거는 그, 어쩔 수 없이 감수를 하고, 자, 이렇게 꽂았습니다. 자, 이 상태로 돌리는 방향도요. 어, 이게 이렇게 돌릴 거냐, 반대로 돌릴 거냐, 그 돌리는 쪽으로 꽃이 도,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 돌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제가 지금 자세가 엄청 불편한데요. 카메라를 안 걸리게 하고 하려니까 자세가 굉장히 많이 불편합니다. 먼저 꽂은 쪽을 이쪽으로 어, 철사를 안으로 휘어 놓고요. 장갑을 끼니까 엄청 불편하네요. 다음, 자, 꽃대를 잡, 잡아야 되겠죠. 일단 꽃대를 잡아야, 이 철사는 허공에 돌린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를 대고 그대로 돌려, 그러니까 미리 돌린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다음에 꽃을 살짝 돌려요. 자, 꽃을 돌려가면서 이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자, 이건 지금 일 점 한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재보니까 좀 두껍습니다. 자, 여기까지 요거보다 조금 더 돌아가야 되니까 여기서 목, 목에다 딱 걸어 놓습니다. 이렇게. 자, 이보다 이게 분명히 더 자라요. 아, 제 목소리가 들렸나 모르겠네요. 아니면은 팔로 가려졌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돌려놓은 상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돌려놓습니다. 그래도 보면은 살짝 틀어져 있죠. 이게 두꺼워서 그래요. 이게 약간 이렇게 틀어져 있으면 이게 최대한 원형대로 있어야 돼. 직선으로 있어야 됩니다. 살짝 지금 꺾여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돌리고요. 아, 제가 돌리기 전에 선행돼야 될 게 있는데 그걸 빼먹었습니다. 자, 잎을 먼저 정리를 하셔야 돼요. 잎을 잠시 한쪽으로 몰아서 묶어 놔야 됩니다. 이거는 뭐, 어, 휴지로 해도 되고요. 제일 좋은 게 휴지인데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한쪽으로 해놔야 여기 작업하기가 편해지거든요. 자, 그걸 반드시 먼저 선행이 돼야 됩니다.
자, 역시 이것도 철사 후이는 것도요, 꽂은 다음에 보이시려나요? 꽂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미리 꺾어서 그 길이만큼 꺾어요. 꺾은 다음에 갖다 대면은 꽃 위치까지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자, 굵은 거는 밑에가 잘 안 안 돌아가거든요. 자, 그거를 감안해서 좀 넓게 잡습니다. 넓게. 그 다음에 손을 살짝 대고 어, 약간 후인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그러면 이 굵을수록 이게 잘 안 돼요, 이 부분이. 대신 이제 또 가늘으면은 잘 안 돌아가거든요. 자, 그거만 조심해서, 자, 꽃은 미리 조금씩 돌립니다. 이렇게 자, 돌리고, 자, 처음에 이게 한 번에 이만큼 백팔십 도는 안 돌아가요. 자, 조금 더 돌리고, 자, 이만큼 돌리면 꽃대 방향이 어느 정도 위치가 돼 있죠. 자, 여기까지 돌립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밑으로 한번 내려서 여기까지 돌려주시면, 자, 이제 요거 갖고 조절을 할 수 있어요. 한 번에 딱 잡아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많이 돌아가는 거는 이런 정도로 돌아가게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방향이, 에, 요 두 개는 어느 정도 방향이 잡히고 쟤를 한번 더 와야 되잖아요. 요, 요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게 방향이 완전히 굳지 않았을 때는 여기를 어느 정도, 어, 수태를 해주고, 어, 이게 만약에 이 성질을 아시면 이게 더 큰다면은, 어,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그렇지 않고 지금 굳혀야 된다라면은 그대로 노출을 시켜 버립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 꽃대가 굳어요. 어, 빗을 닿으면은 굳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네, 꽃대를 잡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 제가 지금, 음, 여기 쪽 여기는 됐고요. 여기 그 다음에 위치 선정을 할 때도 이제 방향을 어디다 놓을 거냐, 어, 가운데를 지은 거를 놓을 거냐, 큰 거를 놓을 거냐, 이 방향을 또 설정을 해야죠. 자, 여기는 아직 돌아가려면 멀었으니까 지금 반 돌아왔어요. 이게 더 돌아가야죠. 자, 여기까지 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는 오늘 바로 안 돼요. 또 한번 내일 한번 더 돌립니다. 자, 여기를 이 상태에서 한번 더 돌려서 잡아주고요. 자, 여기까지는 되겠죠. 자, 지금 이제 그러면은 요까지 오면 되니까, 어, 그거까지 돌리면은 됩니다. 그 다음에 꽃 방향을 이거를 안으로 넣을지, 자, 넣게 되면 여기서는 이게 왔다 갔다 해요. 이제 이렇게 이쪽으로 빼려면 이렇게 되고, 이걸 안으로 넣으려면 안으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완전히 굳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돌아가요. 자, 그거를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은 음, 아직까지 예, 정확한 위치 뭐 이런 거 선정이 안 돼 있으니까 이 상태로 돌리는 게 목적이에요. 그 다음에 어, 꽃이 위치를 어떻게 놓을 거냐, 이거를 가위로 뺄 거냐, 아, 요것만 결정하시면 되겠죠. 자, 저는 이거를 이쪽 가위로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거를 이쪽으로 돌려서 방향을 바꿔주면 됩니다. 자, 이쪽으로 돌려서 이쪽으로 넘, 넘겨주는 거예요. 이쪽으로. 자, 넘겨주고 여기까지 가면 나중에 이제 이렇게 잡히겠죠. 이렇게. 자, 이제 잎이 풀어지면 요거는 좀 이쪽으로 오고 저건 좀 돌아가고, 그러면은 제일 높은 게 가운데, 그 다음에 그 다음 낮은 거, 요런, 에, 뭐라 그럴까요? 약간 그, 에, 위치가 안배가 되게, 예, 이렇게 되면은 되겠습니다. 자, 꽃대 잡는 게 생각보다 처음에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세요. 예, 그런데 이제 요거를 몇 번 하시면 꽃대도 잘 <laughs> 분질러 먹습니다. 자, 주의할 점, 성, 이 성질에 따라서 다르지만 백팔십 도까지는 돌아가지만, 그 만약에 불안하다 그러면은 한 백, 한 백이십 도까지 돌릴 수 있어요. 백 도, 그러니까 구십 도에서 백이십 도. 그 다음에 그 다음날 나머지 또 돌리고, 이렇게 하면은 한 삼 일 돌리면 다 돌아갑니다. 어, 삼백육십 도는 안 되더라도 백팔십 도 그 이상은 필요 없죠. 대부분 그거에 맞춰서 이제 돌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꽃대 잡는 법, 전시에 이제 임박했죠. 제가 아, 며칠 전에 이거를 다 끝내야 된다 그랬죠. 방향 오 일 전에 다 끝내셔야 됩니다. 그때는 철사를 풀어야 돼요. 그러면은, 어, 이 아이가 아, 자연스럽게 그 방향으로 유지가 됩니다. 근데 너무 많이, 예를 들어 백팔십 도를 꺾었으면, 어, 꺾어야 되는 상태예요. 그러면 이틀 삼 일 걸쳐서 틀죠. 이렇게 요 방, 요 방향이었다. 그러니까 저쪽에 있는 거를 이렇게 여기 이만큼 틀고 이만큼 틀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틀었다면 요 방향에 놓아야 된다면 더 꺾어야 돼요. 그래야 풀었을 때 얘가 고까지 다시 돌아옵니다. 요까지가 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꽃대 잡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 또, 어, 다른 난초도 꽃대 잡아야 될 일이 있는 거 있으면은 여러분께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대 잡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